여러분, 드디어 역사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도지코인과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가 동시에 출시됐습니다. 이티에프, 그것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아닌 알트코인 현물이 미 증권시장에 정식으로 상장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제는 단순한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도지와 리플이 제도권의 금융상품으로 인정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호재라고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니라 단기 급등락이 겹쳐서 실시간 대응이 없으면 오히려 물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미국 이티에프 출시가 한국의 도지 시세에 어떤 영향을 줄지, 그리고 향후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번 이티에프는 렉스셰어스랑 오스프리 펀드와 공동 발행을 했고 미국의 크보비지엑스라는 거래소에 상장이 됐습니다. 어, 여기서 크보는 원래 시카고의 옵션 거래소로 시작이 돼서 지금은 세계 최대의 선물 거래소 중 하나로 꼽히는 곳이고, 이 비지엑스는 그 산하에서 주식과 이티에프 거래를 전문적으로 하는 대표적인 플랫폼이에요. 어, 쉽게 말해서 단순히 코인 거래소가 아닌 전통 증권 시장에서 도지 이티에프가 공식적으로 거래가 된다는 겁니다. 어, ticker는 도지가 지금처럼 도지, 리플은 엑스알피알로 정해졌습니다. 어, 도지코인의 이티에프 구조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어, 이번 상품은 천구백사십 년 투자회사법 포티 액트 아래 출시가 되어서 거의 기존 코인 신탁 상품보다 훨씬 규제 안정성이 높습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도지와 리플 현물을 직접 보유해서 가격을 추종을 하지만 필요할 경우 다른 현물 기반 상품이나 파생 상품도 일부 섞어서 운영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개인 투자자는 물론이고 기관의 투자자들도 이제 증권사 계좌로 도지를 이티에프 형태로 직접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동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주목을 받았었는데 이제 드디어 알트코인 이티에프 시대도 열린 겁니다. 이게 시장에 주는 의미는 큽니다. 도지는 밈코인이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벗었고 이제는 제도권에서 인정받는 금융자산으로 격상이 된 거고, 리플은 소송 승리 이후에 이티에프 상장까지 이어지면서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에서 신뢰도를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카르다노나 솔라나 같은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티에프로 등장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점에서 이번 이슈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하나의 분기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대형 이벤트는 뉴스만 보고 늦게 따라가면 순식간에 고점에서 물릴 수가 있고, 반대로 흔들릴 때 대응하지 못하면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자리는 실시간 대응 전략이 있느냐 없느냐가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자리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책을 드리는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요. 어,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뉴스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리도록 할 텐데, 어, 저희 소통방에서는 어떤 걸 나눠드리고 있느냐, 급등 코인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펀더멘탈을 정리해드리면서 제가 알아온 재단 일정과 언락 이슈, 그 밖의 일정 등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저는 하루 종일 이런 코인 시황을 읽고 있는데 상승 관련, 하락 관련 이슈들이 뜨면 바로 우리 소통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슈들을 던져놓고 끝이냐? 그건 아니겠죠? 네, 이게 제 계좌인데요. 그냥 제 계좌 보여드릴게요. 이 수익들을 어떻게 내고 있는 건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이 계좌의 수익들은 대부분 차트 분석보다 이슈로 시작된 수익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번에 우리 소통방에 실시간 급등 코인으로 봉크를 찍어드렸었어요. 그때 실시간으로 제가 먼저 들어가야 한다면서 바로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그때 못해도 영 점 이이 원대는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를 최종으로 영 점 오를 잡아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었죠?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만약 백만 원을 넣었으면 이백이십칠만 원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천만 원 넣었으면 이천이백만 원이고 일억이었으면 이억 이천이 되는 거였죠. 그때 제 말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게 이슈만 보고서는 다 되는 건 아니겠죠. 저는 이 시장에서 칠 년 동안 연구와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에 별의 별 상황을 다 겪다 보니까 저만의 루틴이 생겼는데, 어, 간단히 일단 말씀드리자면 특정 이슈들이 뜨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특정 흐름들이 포착이 되면 그게 며칠 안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지금 유튜브로 다 말씀드리긴 어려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상승 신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로 간단하게 뉴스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소통방 안내해드리고 상승 신호에 대해서도 공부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신호 포착은 처음부터 다 익히기는 어려우실 수 있으시니까 초반에는 제가 급등 코인 드리고 있는 것들로 수익을 시험해 보시다가 그 뒤로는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면서 이후에는 저 없이도 수익 보시는 투자자가 되어 보시는 거죠. 이 과정들도 모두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으로 수익 기회 얻어가시면 제가 너무 뿌듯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왜 무료인지 의심스러우실 수 있죠. 맞습니다. 제가 나머지 이슈들 정리해드리고 왜 무료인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이제 차트를 좀 한번 볼게요. 도지 이티에프가 미국에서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서 현지 시장에서는 약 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중요한 건 이 움직임이 곧바로 글로벌 현물 시세에 반영이 되고 한국의 업비트도 그 여파를 그대로 따라간다는 점이에요. 어, 실제로 최근 며칠 동안 한국 시세에도 강하게 반등이 나왔었고 지금은 삼백팔십 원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티에프 출시라는 대형 이벤트는 미국 투자자들한테 직접적인 매수세를 불러오지만 도지 자체의 글로벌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한국도 똑같이 영향을 받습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미국에서 팔 퍼센트가 올랐다고 하면 한국 시장에서는 하루 이틀 시차를 두고 거래량이 붙으면서 추가적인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어, 특히 지금 차트상으로는 사백 원 돌파 시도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 자리를 확실히 넘어선다면 미국발 호재가 한국 투자자 심리에도 작동을 해서 단기적으로는 일주일 안에 오백오십 원대까지 목표 구간을 열 수가 있습니다. 어, 반대로 만약 미국 시장에서 이티에프 효과가 단기 차익 실현으로 꺾이게 된다면 한국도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경우는 업비트 기준으로 삼백오십 원대 지지선을 다시 한번 확인하러 내려올 수도 있고 깨질 경우에는 삼백이십 원대까지 조정도 가능을 하죠. 결국 미국에서 이티에프로 인한 변동성이 어디로 향하느냐에 따라 한국 시세도 비슷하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티에프 출시라는 호재는 한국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지만 문제는 속도예요. 글로벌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이고 한국 시세는 몇 시간 혹은 하루 안에 그대로 따라오기 때문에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못 잡으면 기회를 놓치거나 반대로 위험 구간에 갇히게 됩니다. 이래서 더더욱 실시간으로 뉴스와 이슈를 같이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한다는 건데요. 방금 제가 해드린 것처럼 이슈와 차트를 분석하는 법도 나도 조금씩 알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다음에 매일 올라가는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서 시야를 먼저 넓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죠. 제 소통방에서 그 많은 정보들을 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지. 어, 저는 제 먹고 살 길은 칠 년간의 연구와 공부를 통해서 이미 안정권에 들어섰고요. 어, 유튜브는 취미로 하는 건데 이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구독자 한 명이라도 더 늘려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 칠 년간의 많은 정보들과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을 맞교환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걸로 만족하면서 뿌듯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제 정보들로 수익 보시고 이렇게 감사 인사도 이따금씩 보내주시곤 하는데 뭐 굳이 인사를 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매일매일 수익 날 코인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수익 내고 있는데요. 이게 제 여생의 낙인 듯 싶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모든 것들이 왜 무료인가 설명해드리기로 했었죠. 저는 지금도 이 시장을 연구하고 있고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실 분들을 모집 중인 겁니다. 제 스스로가 연구 데이터였을 시절엔 물론 손실도 여러 번 맞고 시행착오도 수없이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확신이 생겼고 이 능력을 좀 더 좋은 영향으로 드리고자 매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시는 대신에 제 모든 정보들로 수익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의 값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과 문자 한 통으로 끝내시면 되는 거고요. 옆에 보이는 번호로 뉴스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릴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아, 미심 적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정보와 소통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돈은 진입하실 때 쓰시면 돼요. 물론 진입을 할지 안 할지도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여러분들의 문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에 도달하시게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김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